안녕하세요. 애국국민 여러분, 정치학박사 남혜경입니다. 현재 3.1절 집회를 마치신 애국국민들께서 거리 행진을 하고 계십니다. 광화문 쪽으로 우리가 진입을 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며칠 전서부터 공사를 그쪽에다가 하면서 오늘 100주년이라고 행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우리를 그쪽 광화문으로 갈 수 없게끔 방해를 했지만 우리는 광화문을 돌아서 돌아서 갈 것이며 청와대까지 진격을 하려고 합니다.
오하이를 맞춰서 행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무 우상을 몰려가지 마시고, 오늘 너무 많이 나오셔가지고 전 차선을 다 지금 차지하고 갑니다. 자, 오하이를 맞춰서 천천히 현수막과 현수막 사이는 뛰어서 가십니다. 예, 가세요. 예. 자, 현수막 뒤에 이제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우와 몰려가지 마시고. 자, 오늘 전 차로를 다 우리가 차지하고 갑니다. 전 차로를. 자, 현수막과 현수막 사이를 사람과 현수막 사이를 떼야지 저 인도에 있는 분들이 저 현수막을 봅니다. 자, 현수막과 현수막 사람 사이를 좀 떼주시고, 자, 웬만하면 현수막 쪽으로 뛰어가지고
현재 을지로 이가 쪽으로 해서 광화문 쪽으로 돌아서 지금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좌파들이 며칠 전서부터 오늘 3.1절 행사를 한다는 핑계 같지 않은 핑계로 지금 우리를 광화문 쪽으로 바로 갈 수 없게끔 훼방을 했기 때문에요. 우리는 그래도 돌아서 돌아서 광화문으로 갈 것이며 또 청와대로 진격을 할 것입니다.
할 것입니다.